자, 곱버스가 오늘이 1월 27일입니다. 자, 곱버스가 2740원, 요거 30분봉인데, 자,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직전 저점대 여기가 2800원을 완전히 뚫었어요. 예, 여기. 예, 거꾸로 놓고 보면, 예, 고점을 완전 뚫었죠, 지금. 여기 요 2800원 라인, 요 라인을 지금 뚫었어요. 얘가 대충 봐도 지금 뚫었죠. 그러면 직전 고점이 여기죠. 여기. 그 다음은 여기니까 2550원 정도, 2400원. 요 라인에 지금 있네요. 그러면 어디까지 갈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예측은 가능하죠. 그래서 예측을 보면 또 색깔이 지금 여기 지금 60, 240선 크로스 색깔을 칠해 놨는데 아직은 지금 파란색 구간입니다. 아직은 지금 다시 원래 자리도 올려놓고 보면, 네, 다 이제 보면 이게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줄지, 여기서 보면 여기서 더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횡보를 줄지, 기간 조정을 이렇게 줄지, 아니면 밑으로 예, 한 번 더 이렇게 출렁 빠질 수도 있죠. 예, 그러면 이 20선이 이렇게 따라서 내려오겠죠. 5일선 60선도 이렇게 따라서 내려오겠죠. 그러면 목적지는 저는 이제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요 정도 2500원 정도. 예, 깨끗하게 지워보면 여기가 2550원, 네, 요 정도. 예, 여기 오면 여기, 왜냐면 여기서부터 2까지 빠지면 이게 완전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한번 들었다가 빠지더라도 이렇게 빠지겠죠. 30분 봉에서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한번 해보면, 예. 자, 요약을 한번 해보면, 어디까지 빠질래? 예. 우리가 뭐 예측이니까, 예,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면 2,500원 곱버스 자, 여기가 지금 직전 저점 여기 보이시죠? 요거 뚫었어요. 요거 뚫었어. 2,800원. 그 다음은 2,500원. 2,500원. 네. 30분 봉에서 지금 보이면 딱 2,550원이네요. 1차 분개, 2차 분개. 예를 들어서 5일선이 이렇게 해서 기간 조정을 줄지 30분 봉에서 쌍바닥, 아니면 밑으로 한번 더 빠졌다가 이렇게 급등을 줄지, 예, 우리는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예, 대응해서 여기서, 예, 대응을 합니다. 2,500원이 바닥이 아닐까, 요 정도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렇게, 예. 영상 이렇게 곱버스 영상 간단하게 한번 30분 봉으로 올려보겠습니다.